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산티탐에 있는 새로운 레지던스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어, 오늘 소개시켜 드릴 방은 여기 패밀리 룸이라고 부르는 방인데요. 어, 한 이십구에서 삼십 스퀘어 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가족 침실, 그리고 저 뒤에 이제 간이 주방과 화장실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일단 여기는 호텔식 레지던스여가지고 어, 뭐 한 달 동안 길게 막 쉬-, 취사를 하면서 지내기에는 조금 부적합한 곳이긴 하지만, 하지만 뭐 일주일이나 이 주 이렇게 가족여행 오시는 분들한테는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굉장히 신기하게 양쪽으로, 어, 싱글 침대가 하나, 둘, 세 개, 네 개 이렇게 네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수건 같은 거는 제공이 되고, 어, 당연히 이제 데일리나 위클리로 머무실 때는 매일 청소가 들어가는데 한 달 살기를 하신다 그러면은, 어, 한 달에 두 번 청소를 해주고 뭐 bedding 시트, 수건, 물 다 교체 가능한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어쨌든 각 침대마다, 어, 뭐 그 우리 독서 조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지금 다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 공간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조리를 하실 수는 없어요. 근데 간단하게 뭐 씻거나 하는 싱크대, 그리고, 어, 여기 microwave 전자레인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 로비에 또 다른 전자레인지가 있기는 한데요. 어, 요 패밀리 룸은 안에 단독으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조그만한 냉장고. 그래서 한 달 살기 하기에는 조금 작죠. 하지만 주 단위로, 예를 들어서 밖에서 그냥 사 먹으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 공간으로 오시면은 어, 제가 굉장히 좀 신기했는데요. 여기 약간 그 화장실이 <laughs> 어, 여기 뭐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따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어, 화장실이 두 개, 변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샤워실 공간. 네, 샤워실 공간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당연히 이제 호텔이다 보니까, 어, 바디 샴푸랑 샴푸 정도는 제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세면대, 공용 세면대가 있고, 어, 여기 발수건이랑 어메니티 제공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여기 공간이 굉장히 뭐 이렇게 거실이나 뭐 책상 이런 게 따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달 살기 하기에는 조금 저희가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친구 뭐 네 명이서 이렇게 같이 놀러 왔을 때 머물 수 있는 네, 패밀리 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리브 발품언니였습니다.